이번 가을 파란 하늘 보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죠? 오늘 하늘 모습이 어두운데요. 오후 늦게부터 제주도를 시작으로 밤 늦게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 전에 동해안 지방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비가 조금 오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 서울 등 중부지방은 오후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서울 이십삼 도, 청주와 대전 이십칠 도, 전주 이십구 도가 되겠고, 그 밖의 지역 낮 기온 세종 이십육 도, 안동 이십오 도, 포항도 이십오 도로 예상됩니다. 현재 제이십사 호 태풍 다나스는 매우 강한 중형급 태풍으로 현재 일본 오키나와 부근에서 북상 중인데요. 내일 서귀포 남쪽 부근 해상을 지나 대한해협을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태풍의 최대 고비는 내일 오후부터 수요일 오전까지가 되겠는데요. 특히 남부와 동해안을 중심으로 강풍과 함께 많은 비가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히 대비하셔야겠습니다. 내일까지 동해안과 경남 남해안, 제주 산간에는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큰 비가 예상이 되고, 영남과 전남, 영동, 제주도에는 오십에서 백 밀리미터, 또 충청과 전북에는 최고 칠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서울 등 중북부에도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 등 서쪽 지방은 내일 밤 늦게 비가 그치겠지만 영남과 동해안, 경남 남해안은 수요일인 모레 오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에 비 예보가 잦은데요. 목요일은 남부지방, 금요일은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